아, 네, 여기 지금 그 칠 번 출구 홈앤쇼핑 앞에서 제가 우리 집에서 걸어서 우자, 아, 저 송정역까지 갔다가 또 여기 와서 지금 전도지 다 나눴습니다. 예, 오늘은 또 이렇게 마무리를, 예, 전도지 갖고 온 걸 다 지금 나누고 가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요. 한 구십 장 넘게 갖고 와서 지금 나눴습니다. 예, 그래서 예, 오늘 하루를 마무리를 하면서 예, 여기 지금 마곡역 부근입니다. 예, 이 번 출구, 오 번 출구, 칠 번 출구 이렇게 쭉 이렇게 있는 데서 예, 여기 이제 여기 부근에 있으니까 너무 잘 받으셨어요. 예, 어떤 분은 예, 어, 이제 제가 머리에 모자도 안 쓰고 이제 이렇게 나누니까 네, 자기가 일부러 와서 받아주면서 아유, 모자도 안 쓰고 하시네요. 막 그러면서 추우실 건데 이렇게 이야기해서 좀 위로가 됐습니다. 예. 어, 오늘도 정말 그 하루가 또 지나가고 있습니다. 예, 지금은, 어, 많은 사람들이 아, 시대를 불안해하고 두려워하는 마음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마귀한테 넘어가는 것은 거기에 너무 집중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고 말씀을 지켜 행하는데 우리가 열심히 하다 보면은 마음의 평강과 기쁨과 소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두려워함, 두려워하는 마음을 주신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어, 지금은 예, 천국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때야 끝이 오리라 하는 말씀을 꼭 붙들고 우리가 귀하게 이 시대에 지금의 때에 <clears throat> 귀하게 지금 쓰임받는 그런, 어, 귀한 복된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